문재인의 정권 강탈 시절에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의 하급심 재판을 생중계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제 기억으로 이때의 재판은 말도 안 되는 공산당식 인민재판이었던 걸로 전 기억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자들이 당시 했던 얘기는 국민의 알 권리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이번 이재명 재판은 생중계를 안 한답니다. 법익들을 종합적으로다가 고려해서 그렇게 결정했답니다. 전 이걸 보면서 각종 권력기관들이 지들이 필요할 때는 밑도 끝도 없이 국민을 겁나게 위하는 척하면서 국민 국민을 외쳐대며 자신들의 행위를 합리화하거든요. 여기엔 정해진 매뉴얼도 없습니다. 그저 지금 당장 자기들이 아쉽거나 필요하면 앞에다가 국민을 붙이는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재판의 생중계는 국민의 알 권리고요. 중대범죄 혐의자 이재명의 재판은 국민이 알 필요 없는 재판입니다. 그런데 이 두 재판을 가만 보면 하나같이 이득 보는 쪽은 보수우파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게다가 얼마 전 시위 현장에서 깽판친 민노총 관련자들 전부 불구속됐잖아요. 그런데 선거 때 카메라 설치했던 유튜버는 그냥 구속시켜버렸거든요. 그리고 누구더라, 우파투사 상진아재는 아마 구속됐죠? 이분은 부양할 가정이 없나요? 그리고 주거가 불규칙적인가요? 아무튼 법원의 상징인 저울은 한참 말이 많았던 어떤 수산물 시장에 고장난 저울 같아 보이는 건 저만 그럴까요? 조희대 대법원장으로 바뀐 지가 무지하게 오래된 것 같은데 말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께서는 이놈의 고장난 것 같은 저울을 고칠 생각이 없으신가요? 뭐 이번 이재명 재판을 담당한 판사의 신변을 보호하라고 하는 것 같던데 저런 식이면 판사의 신변을 보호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혹시 이것도 연기할 때 자주 쓰는 오버액션은 설마 아니겠죠? 그리고 이재명이가 설마 1심 재판에서 무죄는 안 나오겠죠? 이거 생중계 거부한 거 보면서 왠지 똥 싸고 뒤처리하는 느낌이랄까. 직설적으로다가 찝찝하단 얘깁니다. 왜냐면 대법원에서 권순일인가 하는 자가 이재명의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에 대해서 딱 부러지게 한마디 했잖아요. 토론회 때 이재명의 발언은 처벌하면 아니 되문이다. 만약에 이번 하급심 재판관이 이 판례를 예로 들면서 쩐명 씨의 혐의는 나도 권순일과 생각이 같으문이다. 땅땅땅 이러면 어쩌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